오늘 소개할 성인은 성 암브로시오입니다. 성 암브로시오는 삼백삼십구 년 독일 남서부 트리어에서 태어났습니다. 성인은 갈리아 지방 장관 아우렐리우스의 아들로 성녀 마르첼리나와 성 사티로의 형제였습니다. 성인은 어린 시절 로마로 이주해 인문교육을 받아 수사학과 법학 외에 그리스어에도 능통했습니다. 성인은 삼백칠십 년 밀라노의 집정관이 되었고 훌륭한 행정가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러던 중 밀라노 주교 아욱센티우스가 세상을 떠나자 후임자 선출을 둘러싸고 아리우스주의자들과 정통교리를 따르는 신자들 사이에 대립이 발생했습니다. 암브로시오 성인이 중재를 위해 나섰고 뜻밖의 시민들의 절대적 지지로 성인이 주교로 선출되었습니다. 당시 성인은 세례를 받지 않은 예비 신자였기 때문에 니케아 공의회의 결정을 따르는 주교로부터 세례성사를 받은 뒤 삼백칠십사 년 십이월 칠일 주교로 서품되었습니다. 주교가 된 후 성인은 모든 재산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고 청빈과 학문에 헌신했습니다. 신학자인 성 심플리치아노 신부에게서 신학을 배우며 탁월한 설교가로 성장하였고 아리우스 이단에 맞서 서방교회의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성인은 황제들에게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폭동 진압으로 수천 명을 학살했을 때 성 암브로시오는 그에게 회개를 요구했고 황제는 성탄 때 참회복을 입고 용서를 청했습니다. 황제는 교회 안에 있다. 성인은 교회 위에 있을 수 없다. 라는 성인의 말은 교회의 독립을 상징하는 유명한 원칙이 되었습니다. 성 암브로시오는 세속의 권위에 대항하여 교회의 독립과 자주성을 옹호했던 탁월한 행정가이면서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설교를 통해 설파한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그리고 성 아우구스티노와 성 예로니모, 성 교황 그레고리오 일 세와 함께 서방교회의 사 대 교부로 추앙받습니다. 교회 미술에서 성인은 종종 벌집과 함께 묘사되는데 이는 성인의 언변이 꿀처럼 달다는 뜻과 함께 소년 시절 벌떼와 연관된 전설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성 암브로시오는 밀라노와 양봉업자들의 수호성인으로 공경을 받고 있습니다. 축일은 바로 오늘인 십이월 칠일입니다. 오늘 축일을 맞으신 암브로시오 여러분, 마음 다해 축일 축하합니다.